앤드류스 선교사를 아십니까? 천팔백칠십사 년 여름 제임스 화잇의 제안으로 재림교회는 최초의 공식 선교사 앤드류스를 미국에서 유럽으로 파송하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공식 결정이 이루어진 지 꼭 한 달째 되는 천팔백칠십사 년 구월 십오일 앤드류스는 어머니 없는 남매 열두 세의 메리와 열일곱 세의 찰스를 데리고 보스톤에서 유럽행 여객선에 오르게 됩니다. 우리 중에서 가장 유능한 사람은 유럽인 형제들에게 보낸다고 했던 엘린 화잇의 진술처럼 앤드류스는 학문, 언어상의 재간, 긴 교역 경험, 리뷰지 편집장과 대총회장으로서의 행정 경험을 갖춘 가장 유능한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유럽 선교를 나서기 전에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유럽에서 사랑하는 딸 메리를 잃은 앤드류스는 건강이 급속도로 악화된 천팔백팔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오십사 세를 일기로 운명하였습니다. 운명하기 며칠 전까지도 병상에 누운 몸으로 시조의 사서를 썼던 앤드류스는 임종할 때 유럽의 일천 명의 재림 교인들과 여러 명의 선교사를 남겨놓았습니다. 재림교회가 가장 유능한 앤드류스를 유럽에 보내듯 안디옥 교회는 교사 중에 가장 능력 있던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보내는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가장 유능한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보내는 안디옥 교회. 그럼 그렇게 유능한 사람을 선교사로 보낸 안디옥 교회는 망했을까요? 에스디에이 바이블 코멘터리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기사의 중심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바뀐다. 안디옥에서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세 번에 걸친 대선교여행을 출발한다. 사도행전의 나머지 부분은 대부분 이 세 번의 여정에 대한 기록으로 채워져 있다. 그러므로 이야기의 초점을 안디옥에서 옮기는 것은 매우 적절하다. 가장 유능한 사람을 보내는 안디옥 교회는 오히려 가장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실물교훈 백사십이 페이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받을 수 있는 자격은 나누어 줌으로써만 유지된다. 우리는 하늘의 보화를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으면서 그것을 계속적으로 받을 수는 없다. 그렇습니다. 받을 수 있는 자격은 나눌 때 유지됩니다. 받은 것으로 나 이 정도 잘났어 하면서 자기 증명하는 곳에 주님께서는 계속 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받을 수 있는 자격은 나눔입니다. 받은 것으로 나누고 섬김으로 더욱 많은 것을 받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부로 안디옥 교회는 마지막 방송입니다. 요즘 갑자기 공기도 차가워지고 건조하니 가습기도 틀어주시고 면역력에 좋은 음식도 잘 챙겨 드셔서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부터는 조금 달라진 모습으로 구브로 섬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